다시 한번 죄송해요. 피렌체 다녀오신 분? 피렌체. 많으시죠? 피렌체 어떠셨어요? 되게 궁금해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이제 할 얘기는 많은데 그냥 여행 가셨을 때 느껴지는 피렌체. 어떠셨어요, 피렌체?
다시 한번 와보고 싶은 곳이에요.
다시 한번?
예.
왜 그러실까요?
그 미켈란젤로 언덕인가 거기 올라갔었는데 예, 느낌이 아 다시 한번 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죠. 진짜 아마 전혀 이제 사실 이제 피렌체에 들어가면 우리가 알아야 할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르네상스라는 대단히 어려울 수도 있고요. 깊이 있는 내용은 들어가야 하는데 사실 그런 걸 몰라도 피렌체가 가장 뭐랄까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는 미켈란젤로 언덕이라는 데가 있어요. 동산. 거기 올라가서 저녁에 바라보는 그 피렌체의 풍경은 아, 이건 진짜 돈으로 살 수 있을까라는 느낌이 들 만큼 100만 불짜리 광경이거든요. 충분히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피렌체에 하면 또 이렇게 기억나시는 거 있어요? 피렌체 갔다 오신 분들? 갔다 오긴 했는데 그죠? 거기가 피렌체인지도 모르겠고. 피렌체 하면 또 떠오른 거 없어요? 혹시
꽃의 성모 성당.
아, 좋은 말씀 하신 거죠?
너무 아름답잖아요.
호세. 성모 마리아 성당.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피렌체에 있는 두오모가 그 전에 쭉 내려왔던 유럽의 성당의 어떤 모습을 획기적으로 변신시켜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성당의 모습은 다 뭐였을까요? 성당을 지을 때는 성당은 이래야 돼. 그러니까 이런 성당이 정말로 유럽은 기독교 세상이다 보니까요. 참 재밌는 게 있어요. 어느 도시에 들어갔을 때 이 도시의 위상을 한 방에 알려주는 게 뭘까요? 다 성당이에요. 한 방에 이 도시의 규모, 이 도시의 스타일, 이 도시의 어떤 문화적 수준, 눈높이 한 방에 보이는 게 성당이었다고요. 그래서 당시에 위정자들은 이 성당을 어떻게든 잘 만들기 위해서 많은 공을 들였어요. 시간과 돈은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 전에 성당을 짓는다면 항상 나오는 표본이 있어요. 어떤 모습? 이렇게 뾰족한 것들. 이게 아마 독일이나 프랑스나 다른 도시에 가면은 흔히 만나볼 수 있는 고딕 양식의 성당. 나중에 시간이 되면 한번 이것도 정리를 해드릴게요. 근데 드디어 이게 처음으로 깨졌어요. 깨지고 뭐가 나와요? 동그란 돔이 나오죠. 자, 느낌이 어때요? 보세요. 그냥 그 직관적으로 뾰족한 성당이 주는 종교의 느낌하고요. 동그란 그 지붕이 주는 그 느낌. 차이가 느껴지세요? 하나는 뭐가 느껴지세요? 위계 질서가 느껴지시죠?
위험.
그 신의 위험, 종교적인 위험, 엄숙함이 느껴진다면 하나는 뭐예요? 뭔가 포근하게 감싸주는 느낌이 있을 수 있고요. 뭔가 집중하는 느낌. 되죠? 그냥 어떤 그 미술사적인 어떤 건축사적인 얘기를 빼놓고도 뉘앙스 자체가 아, 뭔가 시대가 달라지기 시작했다라는 게 좀 느껴지시죠? 그래서 그거를 르네상스로 보셔도 무방하다라는 거. 그래서 두오모가 있을 거고요. 또 피렌체 다녀오신 분들 중에서 또 기억 남는 거.
희한하네요. 딴 데 가면 이 얘기가 꼭 나오던데. 자, 자기 마음의 소리를 숨기지 마시고 터뜨려 보세요. 분명히 피렌체 다녀오신 분들은 이 단어가 나와야 돼요. 아울렛. 아울렛. 이 여성분들 가면 터지는 것 중에 아울렛인데, 피렌체 가면은 유럽에는 이제 아울렛 매장이 대단히 많이 있죠. 유럽에는 많이는 아니에요. 근데 주요 몇 개의 도시 근처에 근교에 있어요. 근교에 아울렛. 우리도 그러잖아요. 중심가가 아니라 외곽 쪽에 있죠. 그 아울렛 중에서 상당히 잘 돼 있는 곳 중에 하나로 꼽히는 게 이제 피렌체 주변에 있는 아울렛이에요. 이탈리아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제일 나은 것 같아요. 피렌체 주변의 아울렛. 거기 이제 그 더 몰이라는 매장이 있고요. 그리고 더 프라다 팩토리가 있고요. 댕겨 오신 분 안 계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그 이름이 뭔데요? 아울렛 이름이?
더 몰이 있고요. 그리고 더 프라다 팩토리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갔다 오신 중에 막 갔더니 뭐 구찌도 있고 더몰도 뭐지 프라도도 있고 여러 군데 섞여 있으면은 더몰 갔다 오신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갔는데 어머 큰 공장인데 프라다밖에 없네 하면 프라다 팩토리 갔다 오신 거고. 개인적으로는 저도 사실은 이제 그 이탈리아 있을 때 명품 이런 걸 별로 안 입거나 별로 좋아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명품을 걸치면은 제가 걸치면 짝퉁 같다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이게 누가 걸치는 게 중요하구나. 내가 걸치면 다 짝퉁이 되는구나라는 것 때문에 명품을 별로 그렇게 선호하진 않았는데 재작년에 갔을 때 가가지고 한번 눈 돌아가가지고 가격이 이제 아니까. 이탈리아에 있을 때는 그 가격이 얼마인지 한국에서 팔리는 게 모르는데 이제 한국에 있다가 가니까 이 가격 비교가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와, 눈 돌아가고 저도 모르게 부모님 거 뭐 해갖고 좀 누나 거 해갖고 그냥 싹쓸이 한번 한 적이 있는데 나온 다음에 이제 미쳤구나, 이게 무서운 곳이구나 생각했어요.
하나
여튼 더몰 개인적으로 예전에 욕을 많이 했는데 막상 제가 가서 지르고 나니까 이게 피렌체 또 하나의 매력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더몰이라는 데가 있어요. 꼭 참고하세요.
줄이 없었어요?
네?
줄 안 기다렸어요? 많이 기다렸어요.
정말 원하시는 그런 얘기잖아요, 그죠? <laughs> 사실 여기 들어가고 피렌체의 뭐 단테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이런 얘기가 중요하겠습니까? 거기에 줄이 많은지, tax refund 어디서 받는지.
아니, 한참 기다려야 돼요. 이게.
참고로 tax refund은 거기서 꼭 안 받으셔도 돼요. 만약에 이탈리아에서 사셨는데 이탈리아에서 아웃을 하신다. 그러면 tax refund은 그 자리가 아니라 공항에서 받으셔야 돼요. 이탈리아 공항 생각보다 tax refund 받는 곳에 한가해요, 비교적. 생각보다는. 근데 문제는 이제 더몰 이런 데서 거기서 tax refund 해주는 데가 있는데 줄도 대단히 길고 제 생각으로는 tax fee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수수료가 존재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그냥 공항 가시면 되고, 이제 문제는 이제 이탈리아에서 샀는데 다른 나라에서 이제 아웃 하시는 경우, 그 경우는 이제 이탈리아 거기서 이제 그 뭐지 tax refund 받는 게 좀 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줄 길죠. Case by case고요. 가면은 이제 크게 매장이 두 개 있는데 더몰에 가면 여러 개가 모여 있어요. 이렇게 단지라고 해야 하나? 거기 프라다도 있고 페라가모도 있고 발렌티노 있고 여러 개 모여 있는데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가는데 구찌랑 프라다 두 개인 것 같아요. 하나 정도 장만해야 한다면 그냥 피렌체 가신 김에 들리시는 것도 <laughs> 개인적인 소견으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그거 말고 피렌체 또 떠올리는 거 없으신가요? 피렌체?
미술관 앞에 줄을 한 1시간 반 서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이것도 커요. 그러니까 피렌체 하이라이트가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미술관이 나올 수밖에 없는 데인데, 피렌체 이제 르네상스가 꼽힌 도시죠. 피렌체 하면 르네상스가 꼽힌 도시. 그래서 사실은 그 르네상스의 보고에 해당되는 도시 중에 하나예요. 그거 아세요? 예전에는 17, 18세기에 영국 귀족들이 그랜드 투어라는 거를 자기 자식들 보내요. 그랜드 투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지금 이제 투어란 개념이 붙었지만 당시 그거였어요. 자기 자식을 조금 더 넓은 세상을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이 견문을 넓혀주고 싶은 거죠. 근데 고삐리 혼자 유럽 돌아다니면 뭐가 보여요? 안 보이죠. 그래서 누굴 붙여요? 당대 최고의 석학을 옆에다 붙이는 거예요. 괴테 같은 이런 오빠가 달라붙어서 애를 끄집고 다니면서 각국을 돌면서 당시에 어떤 사람들을 만나고 문화를 접하고 예술을 만나고 학문을 배워가는 어떤 그 기간. 그래서 이게 짧게는 6개월, 길게는 7년을 떠나는 그랜드 투어가 있었어요.
<gasps>
그게 당시 귀족 자제들한테 붐이었어요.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시대적으로 멀리 있는 얘기는 아니죠. 지금 당장 우리나라에서도 애들을 사실 유학 보내고 싶은 마음이 있죠. 부모들이라면. 왜? 거기 가서 좀 더 좋은 환경 속에서 더 좋은 사람들과 넓은 시야를 만날 수 있는 그런 바람이 있잖아요. 같은 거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있었는데, 그래도 이 최종 목적지는 있어야겠죠. 6개월이건 7년이건 최종 목적지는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이 여정에 그 여행의 목적지를 만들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항상 마지막 그들이 그 여행의 마지막 목적지로 지정하는 데가 이탈리아고요. 그 이탈리아 중에서 어디?
음,
피렌체가 가장 그 핵심적인 역량을 가졌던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때부터 그랬어요. 그리고 비단 그때부터 그랬던 게 아니라 르네상스가 터진 다음이었죠. 17, 18세기니까.
예,
그리고 그 다음에 그들뿐만 아니라 좀 더 자기의 어떤 예술적 역량과 기량에 혹은 시야를 넓히고 싶었던 유럽의 수없이 많은 예술가들의 반드시 거쳐야 하는 코스가 어디예요? 이탈리아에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탈리아를 보는 거예요. 그 이탈리아에 해당되는 건 딱 두 개였어요. 피렌체랑 로마. 그게 꽤 오랜 시간 내려와요. 그래서 이탈리아 한번 왔다 가면은 화가들의 작품의 스타일이 바뀌어요. 그거를 우리 일반인 눈에도 그런 게 보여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찍어드리면은 르누아르 아시죠?
네,
르누아르 그리면 되게 샤방샤방 이쁘게 그리고 이 오빠 초기 그림하고요.
예, 예, 예.
이 오빠 말년 그림을 꼭 한번 비교해서 보세요. 초기 그림은 우리가 가장 선호하고 좋아하는 그런 인상파의 샤방샤방한 스타일이 강한데 형태가 있다 없다? 거의 부서져 있죠. 빛이 산란되는 것처럼. 초기 그림 그래요. 근데 후반에 가면은 그림들이요, 대단히 양감을 갖고 있고 볼륨이 있는 여성들의 형태가 또렷하게 그림 속에 나와요.
그래서 마치 인상파 스타일이 아니라 고전의 스타일에다가 인상파의 색만 먹이는 그런 뉘앙스가 나오고, 그게 그 변화는 언제 일어났겠어요? 당연히 이탈리아 갔다 온 다음에 혼자 속으로 생각을 많이 했대요. 내 그림이 그림인가? 그래서 자기감에 빠져서 그거를 고전을 접목시켜서 만들어진 게 후반의 그림이고. 여러분이 또 알만한 사람 누구 있을까요? 거기 있네. 클림트. 클림트. 클림트가 처음부터 맨날 금으로 이렇게 이 짓 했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클림트의 골든 에이지라고 불리는 황금시대는 한 2년에 3년밖에 안 나오거든요, 사실은. 그때 이제 키스가 터진 거고. 그 골든 에이지가 터질 수 있는 가장 큰 영감은 또 어디서 받았겠어요? 당연히 이탈리아에 건너와서 라벤나 성당 가가지고 우와! 되죠. 그게 이제 유럽에서 갖고 있는 이탈리아 피렌체의 위상이었다 보시면 돼요. 그죠?